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아버지 하나님, 12월 1일입니다. 그동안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합니다. 올 달력의 마지막 장을 보며 한 해를 되돌아보고 또 한 해를 준비해야 할 때가 되었구나 생각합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에 온전한 감사로 충만하지 못했음을 돌아봅니다. 원치 않는 육신의 질고와 근심과 염려, 걱정거리들 앞에서 주님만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한 것들을 회개합니다. 주님, 저희의 죄를 용서하시고 은혜 충만케 하셔서 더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신앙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기억하고 지금 여기까지 함께 하시고 도우신 성령님을 더욱 의지하며 성도님들과 함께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 해를 주님 안에서 잘 돌아보고 또 준비하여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12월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사랑이신 아버지 하나님의 위로를 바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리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오늘 묵상지 질문을 따라서 다시 본문을 상고하겠습니다. 우리가 고린도후서를 읽을 때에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여러 서신을 보내었습니다. 그러나 고린도후서는 고린도전서에 이어서 두 번째로 정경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있는 성경입니다. 고린도후서에서는 바울이 눈물로 쓴 편지가 있다고 언급하고 있는데, 그와 같이 고린도 교회 성도에 대한 배율의 바울 자신의 개인적인 언급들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따라서 다시 상고해 보겠습니다. 가분입니다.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묻고 있습니다. 1절과 2절은 고린도 교회 인사이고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또 바울이 또 쓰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1절을 시작하면서 자신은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이라고 하면서 바울과 또 형제 디모데가 고린도전서에서 디모데가 그를 보낸다고 했는데 이제 다시 디모데가 바울에게 돌아와서 고린도의 교회에게 향해서 이 편지를 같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라 라고 하면서 고린도 교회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있는 아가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라고 합니다. 많은 서신서에서 있는 것처럼 그 은혜와 평강을 이렇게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바라보며 인사를 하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절부터 이야기하는데 찬송하리로다 라고 하면서 그는 하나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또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니라 라고 합니다. 오늘 1절에서 4절까지 내용에 보면 하나님을 직접 언급하고 있는 것이 8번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주시고 그분을 또 자비의 하나님이라 이야기하고 오늘 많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위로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위로, 위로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세 번이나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뜻을 가지고 계시고 또 우리를 그곳에서 하나님의 가셔서 하나님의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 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자비가 함께하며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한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짧은 문장에 하나님을 많이 말하고 있는 그런 분을 여러분들이 직접 보신 적이 있습니까? 또 여러분은 얼마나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까? 이걸 들을 때 여러분은 어떤 느낌을 받습니까? 때로는 좀 이상하다, 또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라고 볼 수 있지만 바울은 특별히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쓰면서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것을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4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모든 환난, 여러 가지 고난과 환난들을 많이 겪은 사람들은 그곳에서 그렇게 그 고난을 겪고 힘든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위로하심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처럼 여러분들 삶 속에 하나님께 주시는 그런 위로하심과 하나님께서 우리 돌보아 주시고 함께 지켜주신 어떤 것들에 대한 기억들이 올 한 해 여러분들 가운데 많이 있기를 바랍니다. 나번에 고난을 견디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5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스도를 살아가면 우리가 항상 평강이 있고 또 평안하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 가운데 함께 넘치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후서 1장 8절에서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말합니다. 그의 인생 말기에, 바울의 인생 말기에 쓴 서신인데 디모데를 향해서 행복을 구하고 또 축복을 바라는 그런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고난과 고난 받는 것이 너에게 있어야 된다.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디모데후서 2장 4절에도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합니다. 바울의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여러 가지 고난이 어려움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 고난 속에 그리스도 <clears throat> 말미암아 넘치는 위로도 함께 넘쳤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6절에서 또 말합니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위로가 우리 속에 함께 있을 때, 하나님의 그 위로하심이 우리가 있을 때 우리가 고난 받는 것도 우리가 능히 견디고 이겨낼 수 있게 되는 것이라고 바울은 알려줍니다. 7절에 또 말합니다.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 앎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스도를 따름으로 인하여서 받는 그런 성도의 고난 많겠죠. 우리가 세상과 같이 살지 않고 세상에 구별된 사람으로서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 이런 세상으로부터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합니다. 그러나 그곳에도 하나님의 역시 위로가 있습니다. 그 고난받는 자에게 하나님의 위로하심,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늘 함께 인도해 주시는 그 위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말합니다. 우리가 고난을 통하여 어떻게 되어집니까? 라고 합니다. 8절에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 라고 합니다. 바울의 고난이 얼마나 힘든가요? 9절에 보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라고 합니다. 그 고난을 통하여서 또 바울은 그들은 죽을 것 같이 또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이 그들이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살리셔서 이렇게 또 서신을 쓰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을 통해서 그는 많은 그런 고난, 사형의 죽음 가운데 있는 그런 고난 속에서 그가 말하는 것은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처럼 바울이 그것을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많은 신앙의 인물들도 다 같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시편에서 시편 기자가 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라. 너희는 하나님만을 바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신앙 속에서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고난과 환난과 또 근심 걱정 가운데 그 어려운 가운데서 우리는 무엇을 의지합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의지해야 될 것은 오직 하나님뿐이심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그 위로하심, 하나님의 만을 의지할 때 받는 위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또 고린도 교회에 무엇을 요청합니까? 라고 합니다. 10절을 보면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바라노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그 위로, 하나님의 사랑이 이전에도 있었습니다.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졌습니다. 영혼이 죽은 영혼을 우리를 하나님께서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우리가 당하는 여러 환난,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건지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실 것입니다. 그 미래에 대한 소망, 천국에 대한 소망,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 땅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리시고 우리의 죄를 씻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부활하심을 통하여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부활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알려주고 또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였습니다. 우리가 이전에 그것을 믿어서 알게 되었고 현재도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함께 살아가며 또 앞으로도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건지실 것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또 이렇게 하면서 11절에 말합니다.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를 얻은 은사, 은총 가운데 그 은혜로 말미암아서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합니다. 바울은 선교사역을 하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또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또 그의 사역을 개척하고 또 세웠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과 함께 일하면서 교제합니다. 그 가운데서 함께하며 말합니다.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함께 도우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도우심을 그들이 바라보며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사람의 기도를 통해서 얻은 은사라고 하는데 여기는 은총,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말미암아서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서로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여러 가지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오직 하나님만을 우리가 바로 살아가야 되지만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을 통하여서 함께 기도로 서로 돕고 함께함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바울도 그렇게 하면서 함께 기도로 도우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고린도후서를 계속 읽어가면서 바울이 개인적으로 신앙을 하며 여러 가지 경험들을 이야기합니다. 고린도 교회와 함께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먼저 이야기를 하면서 고난과 환난을 견디고 극복하는 그 힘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위로 가운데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를 곁에서 늘 우리의 곁에서 우리가 고난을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시고 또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함께 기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우리가 10절 말씀을 다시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께 주신 그 믿음을 따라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성도라고 한다면 오늘 이 10절의 말씀, 바울이 그에게 말한 것처럼 그가 기억하는 것처럼 이 기도 제목을 우리가 함께 세워야 될 것입니다. 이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 오실 그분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의 위로만을 바라보며 함께 살아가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었기를 원합니다. 12월을 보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위로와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셨던 그 일들을 함께 돌아보면서 우리가 내년에도 또 앞으로도 주님께서 함께 할 것을 바라보면서 함께 기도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